안녕하세요. 블루베리TV의 베리입니다. 이번에는 제 하루를 토카보카 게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건 저예요. 잘 잤다. 엄마는 어딨지? 어딨긴 어딨어. 빨리 밥 먹고 가, 학교. 아, 맞다. 쉬는 날 끝났지. 아, 진짜. 왜 안 먹어지지? 아, 맛있다. 배불러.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빨리 갔다 와라. 빨리 갔다 올 수 있겠어? 학교 가는 중. 학교가 없어서 쓰레기장을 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쓰레기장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원래. 내복 입고 오는 건데 학교라고 거짓말 쳐도 되나? 뭐, 파자마 파티니까 내복 입고 와도 되는 거지. 친구가 어디 있으려나. 나 여기 있다고. 아, 그래? 미안. 아, 목소리가 갑자기 바뀌었네? 아, 얘들아. 나 목소리 귀여운 걸로 할게. 알겠어. 난 심플한 걸로. 난 그냥 따분한 걸로야. 알겠어. 얘들아, 이거 봐봐. 나. 와, 야! 이거 진짜 재밌어. 그래? 나도 타봐야겠다. 야. 나도. 야, 재밌긴 하네. 야, 파자마 파티인데 왜 여기에서 모양 한 거야? 몰라. 너가 정했잖아. 그냥 집을 다시 가자. 누구 집으로? 그럼 다현이 집으로 가자. 그래. 다현이 집이 예쁠 것 같아. 내가 진짜 만들고 한 거야. 어, 그래? 어, 그럴 줄은 몰랐네. 그러니까 내 집이지. 원래 네 집 아니었어. 당황스럽네. 나 그렇긴 해. 너네들이 뭐하냐? 얘기한다. 나도 끼워줄래 좀. 알겠어. 잠깐, 빨리 집에 가자. 우리 집. 이럴 때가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내 집으로 고고싱! 뿅뿅뿅! 비비비비빙. 얘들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우와, 너네 집 진짜 좋다. 잠깐만. 곧 밤이 되겠는데? 그러게. 어, 밤이 됐네. 뭐야, 좋아. 뭐가? 그러게. 나 파자마 파티하자, 우리. 아, 좋지. 그래. 어, 난 졸린데 네 자리에서 자도 돼? 어, 당연히 되지. 친구끼리 안 되겠어. 어, 안 되겠어. 아, 아니야. 괜찮아. 어. 진짜 잘 도졌나? 진짜 잘 도졌네. 쟤 밤샜나봐, 오늘. 오늘이라고 했냐? 아, 아니야, 아니야. 어제 우리 중국과 한국 초딩 했었잖아. 어, 왜? 그게? 거기서 나 중국 학생이고 나왔는데 왜 한국이냐, 여긴? 그냥 그건 상황극이었잖아. 지금도 상황극인데. 아, 그래? <laughs> 좀 그렇네. 우리끼리 TV 보자. 그래. 이거 진짜 재밌다. 그치, 그치? 너무 재밌어. 재미없다고 했냐? 아니, 재밌다고 했어. 귀 좀 팔아, 귀. 알겠어. 다른 거 볼까?
이건 재미없는데. 아, 그래? 아, 그럼 다 보지 말고 그냥 같이 놀자. 그래. 베개 싸움 하자, 베개 싸움. 띠용, 띠용, 파파파파파파. 갑자기 왜 자냐? 아, 미안, 미안. 갑자기 잠이 와가지고 잠들어버렸네. 아, 놀기나 하죠. 야자자자자자자, 베개, 베개, 베개 싸움. 또 자네. 베개, 베개, 베개 싸움. 어, 얘들아. 어, 얘들아가 아니고 너밖에 없구나. 아, 아니, 너 맛있어, 이제. 아, 맛있어, 맛있어. 야, 왜? 야, 왜? 야, 왜? 야, 장난치지 말고. <laughs> 아니, 알겠어. 너 말해. 야, 근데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 왜? 영상 7분이나 됐어, 지금. 아, 그렇네. 이제 영상 끝낼게. 너네 집에로 가. 그래. 야, 집에 간다. 아, 나도 이제 자야겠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많이 많이 봐주세요. 친구한테 보내서 봐도 돼요, 이건. 이제 끝낼게요, 영상을. 벌써 8분이나 됐네요. 그럼 이제 안녕!